인문학관 벚꽃길에서 벚꽃제가 열렸습니다. 이달 2일부터 4일까지 진행한 벚꽃제는 구조개혁 이후 인문예술대학에서 주최한 첫 행사입니다. 10개 학과 외에도 대학창조일자리센터, 굿네이버스 캠페인 등 비영리재단도 참여했습니다. 또한 올해 최초로 팜플렛 배부 및 미션 이벤트 등으로 학우들의 참여도를 높였습니다.
팜플렛 제작을 시도했던 점이 인상 깊었고, 인문예술대 학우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학교 전체 학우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셨는데, 인문예술대학으로 단과대학의 규모가 커진 만큼 이제 더욱 책임감을 가지고 이번 행사를 계기로 앞으로 학우 여러분들께 더욱 화합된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공감하겠습니다.
올해는 벚꽃 개화 시기에 맞춰 나날이 꽃이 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만개하지 않은 벚꽃나무 사이에서도 다양한 먹을거리와 동아리들의 버스킹으로 학우들은 웃음꽃을 폈습니다.
벚꽃이 피기 시작하는 이 시기에 벚꽃제를 해서 정말 기분 좋다고 생각하고요.
어려운 점은 이제 재료를 저희 구하러 대구까지 갔는데 손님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많은 인파들 속에서 공감학생회의 교통정리로 안전사고 없이 벚꽃제는 잘 마무리됐습니다. AUBS 박찬미입니다.